여기는 무슨 초등학교일까요? 나도 몰라요. 오늘의 패션. 짜란, 내가 옛날에 레터링한, 레터링이라고 하나요? 아무튼 자른 옷입니다. 이렇게 하려고 했어요.
바지는 뭔가 한 수백만 년 묵힌 바지 같은데?
어, 바지는 제가 많이 애용하는 편안하면서 핏이 예쁜 바지입니다.
아, 그러네요. 핏이 예쁘네요.
예. 여기는 대전, 대전이라는 곳인데요. 저희 대전을 처음 왔죠.
네. 그죠.
지금 원래는 지금 밥을 먹어야 되는데 두 시에 예약을 해서 지금 두 시까지 못 먹는다 그래서 일찍 도착해서 괜히 여유를 부린다고 여유롭게 두 시를 잡아놨는데
음. 맞아. 음. 이럴, 그렇죠. 이럴 거면 걸어올 걸 그랬어. 사십 분이던데.
그래서 결국은 배회하고 있습니다.
대회.
바코드를 찍어주세요.
어? 나 예쁘네?
화면에 보이는 그림처럼 현금을 투입구에 넣어주세요.
한국도 입고 어디서?
영수증을 출력하시겠습니까? 현금 결제가 끝났습니다. 거스름돈을 확인해주세요.
재영이 요요.
장바구니를 제자리에 놓아주시면
더 뜯어보자.
아,
감사하겠습니다.
뜯어서 여기서 이렇게 빠. 손 조심해.
요즘 소실적 둘러봤나?
<laughs> 해봐. 야, 조심해, 조심해. 그렇게 하는 거 맞아?
어, 이상해.
아직 요요가 재밌을 나이. 해봐. 재밌어?
응.
왜 여러 번 못해? 원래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야?
아니, 원래 이게
어.
너 하는 법 까먹었지?
아니야.
<laughs> 그 타이밍에 맞게 했어야, 어, 그렇게 하는 거야. 튕기는 거야. 그래.
아, 그래?
어, 나 한번 해볼게. 내가 기억하는 걸로. 있어?
응. 요요 원래 그런 느낌 아닌데?
맞아, 이렇게 하는 거야. 난 이렇게 했었어.
아니야, 요요 이 느낌 아니야.
어, 하잖아. 안 끊기고. 어떻게 하는 거야? 여기 있네. 이동 후 누르라는데?
어, 움직인다. 뭐하지?
꽝이 없대. 사, 많은 데 쪽으로 해봐.
여기.
너 하고 싶은 대로. 뭐야? 청소기야?
뭐.
어? 이거 맞아? 원하는 곳을.
오.
<laughs> 귀여워. 뭐야, 근데 저거?
몰라.
오. 뭐야, 뭐야, 뭐야.
세 번 하는 거죠, 이렇게 세 번.
아. 해봐. 눌러봐.
나 또 있어?
어, 한 번 누른 다음에 일, 이, 삼, 사 네가 타이밍에 맞게 누르는 거. 원할 때. 조금 늦게 멈춘다? 바로 안 멈추고.
아이씨.
<laughs> 헐, 뭐야? <laughs> 얘 뭐야? 키우는 거야? <laughs> 부화했네, 부화. <laughs> 하나, 하나 또 깨봐.
해제, 해제할게. 으로 깨면 돼.
안 돼, 안 돼?
해봐.
왜 난 안 돼? 이렇게 깨는 거 맞아?
응.
안 돼.
이렇게 해. 어, 됐다, 됐다. 뭐야, 너는?
똑같아. 아닌데? 티라노사우루스. 역시 나는 왕이라는.
오, 오. 멋있다.
진짜? 티라노사우루스가 이상해. 발이 꼬리랑 붙었어. 음... 재영아 한 번만 봐주세요. 재영이 몇 살?
뭐, 아, 여섯?
하...
치워줘야 될 것 같은데?
어, 네. 먹어. 찌웠어. 짜랄라. 어, 야, 맛있겠다. 잘라봐. 어디다 잘라야 되지? 여기다? 어, 조심. 여기다 잘라봐. 일단 하나씩 잘라 먹자. 헉, 맛있겠다. 뭐 자르고 비벼. 힘들걸? 비빌 때? 반만? 야, 면이 근데 진짜 맛있어 보인다. 우와, 야, 면 봐. 찰진 거 봐. 맛있겠다. 뭐지? 오늘 왜 이렇게 후덕? 하루 만에 살이 쪘나 봐.
하루가 아니라 방금 고기 먹은 걸로. 아니, 근데 잘 나온대.
가자, 일로 와봐. 어, 야, 색깔 이쁘다.
이거 옷이
음, 이쁘다. 자, 이십구, 삼십일, 삼십구, 사십오, 이십구, 삼십일, 삼십구, 일.
신정 같은데?
어, 뭔가? 안 보여.
앞에 앞에 조심.
음, 보고 있어.
꽝.
씨. 안녕, 대전.
다음에 봐. 전 다음에 왔을 때 칼국수 먹는 걸로.
이게 뭐예요?
모자.
내가 이거 있어. 내 이거잖아, 지금.
그냥.
Yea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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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, yeah, yeah.